네, 안녕하십니까. 꿈의 학교 인물 초대석에 김선희 이사장님을 모셨습니다. 오늘 특별하게 마지막 강의 현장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요. 먼저 방청객에 학부모님들 나와 계십니다. 먼저 학부모님들 질문을 먼저 받는 걸로 순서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질문 있으신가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지혜라고 합니다. 혹시 꿈의 학교를 어떻게 준비하시게 되셨습니까?
네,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꿈의 학교는 3년 전부터 제가 알고 있었던 거고요. 특히 올해 컬처 서포터라는 꿈의 학교는 문화의 패러다임이 바뀌어가는 이 시대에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줘야 되는 건 무엇인가. 4차 산업혁명이 2017년에 굉장히 뜨거운 감자죠. 이럴 때일수록 우리 아이들이 가져야 되는 건 무엇일까 생각했을 때 꿈의 학교에서 컬처 서포터가 그들에게 줘야 되는 좋은 재료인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
네, 또 한 번 더 모셔보겠습니다. 질문 있으신가요?
안녕하십니까. 김연미라고 합니다. 평소 교육 철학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네, 평소 저의 교육 철학은 생각하고 대답해라. 그리고 그러니까 생각을 해야지 본인들이 그 생각한 거에 대한 것을 자료를 찾고 궁금한 거를 해결하게 되는 거죠. 결국 생각하지 않은 경우에는 누군가가 어떤 지식을 줘도 그게 그냥 전달할 뿐인 거지 본인의 것으로 소화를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think and solve, 그게 저의 교육 철학입니다.
Think and solve. 마지막으로 또 한 번 혹시 있으시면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저기 있네요.
학부모 이경옥입니다. 이 과정을 준비하시면서 어려운 점은 혹시 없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예, 관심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어려운 점 없었는지 지금 질문 들어왔습니다.
네, 이제 이런 그 마을 공동체 그리고 꿈의 학교 이런 사업들은 주로 이제 경기도 교육청에서 지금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준비하면서 사실 많은 분들이 이게 공동 작업을 해야 되는 게 되게 많아요. 그런데 일거리도 많고 컴퓨터로 작업해야 되는 경우도 많고, 그러니까 소소한 일들이 너무 많더라. 그래서 지금까지는 그 소소한 일을 혼자 처리하느라 되게 힘들었거든요. 앞으로는 여기 계신 학부모님들과 함께하기 때문에 염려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끝으로 우리 이사장님 꿈의 학교에 대한 포부 한번 들어보고 인물 초대석 마치겠습니다.
학생이 찾아가는 꿈의 학교 culture 서포터는 이 시대가 요구하는 문화의 패러다임 전환입니다. 이 교육과정을 통해서 아이들 스스로가 만들어내는, 우리는 옆에서 말 그대로 서포터만 할 수 있는 그러한 최고의 꿈의 학교를 만들고 싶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UCC는 1분을 제작할 건데 1분은 자 6 곱하기 10 곱하기 몇이죠? 6, 6. 그러면 6프레임이 나오면 돼요. 10초가 6개인 거예요. 1분은 길어요. 1분은 길어요. 내가 혼자 1분 영상 찍는다고 길어요. 근데 10분을 10초를 6개 한다. 그러면 1분. 적어놓을게요. 거기다. 1분 영상은 10초 곱하기 6. 그 6프레임이라고 해요. 6개 조각으로 나눈다 이거예요. 자, 제가 여기를 쭉 할 건데 어떻게 할 건지 제가 촬영하듯이 하면 돼요. 시범 다 할 거예요. 정지 버튼이라고 있어요. 정지. 자, 영상을 찍으면 이걸 누르면 정지가 돼요. 예를 들어서 이걸 누르잖아요. 정지가 돼요. 3초. 그렇죠? 정지하면은 프레임 자르는 거예요. 그 써놓을게요. 정지 버튼은 프레임을 자르는 거다. 정지 버튼은 프레임을 자르는 거다. 그 두 가지로 영상 제작이 들어갑니다. 아, 네, 지금 저는 꿈의 학교 지금 현장 지금 나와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거. 아, 네, 지금 저는 꿈의 학교 지금 현장 지금 나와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 네. 아, 예, 여기 학부모 회장님, 네. 아, 눈길 끄는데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중심이 돼서 만들어 갈 수 있는 것. 네, 제가 했던 것이 여기 있네요. 도끼근. 문화가 최고의 가치이다. 꿈의 학교 하신 우리 이사장님, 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꿈의 학교 문화 서포터, 학부모님 서포터 양성 과정인데요. 일당 100 하시는 분들이 오셔서 모두 모두 열심히 참여해 주셔서 너무 기쁘고요.
핵심은 뭐냐면 변화야 된다. 변하지 않으면 변한다. 제가 아까 맨 처음에 알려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계속 변해요. 왜? 교육이라는 게 여기 현장에서 계속
선생님, 요거를 다 모아서 이렇게 어디다 붙여놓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여기 이렇게 다르다. 여기는 다르다. 이렇게 해서 쫙.